안녕하세요. 우리의 삶을 에코라이프로 만들고 싶은 에코맘코리아 하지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좋은 기회로 하지원의 치얼스라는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어요. 치얼스하고 earth의 합성어로 만든 건데 여러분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요즘 환경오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요. 기후 위기라는 게 우리의 삶 속으로 막 들어오고 있잖아요. 정말 너무 이상해, 너무 더워, 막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우리가 더 아름답게 우리가 정말 숨쉬기 좋은 세상, 지속 가능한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하지원의 치얼스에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요즘 환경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 보니까 환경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 기업들이 많아요. 요즘 떠오르고 있는 ESG에 대해서 앞장서는 그런 기업들도 함께 소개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막 뉴스에도 신문에도 탄소 중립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어떤 뜻인지 알고 계세요? 중요한 건 같은데 과연 무슨 뜻인지 애매하신 분도 많으실 건데요. 한번 우리가 물어봤어요. 탄소 중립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고 오실게요.
아니요.
탄소 중립이요? 네. 아, 잘 모릅니다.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요, 몰라요.
알고 있습니다. 왜요? 아, 몰라야 되는 건가요?
탄소가 배출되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자?
탄소가 지구를 아프게 하잖아요. 그런 걸 줄이려고 하는 뭔가 운동 같은 건가요?
탄소가 중립시키는 것?
이제 탄소 배출을 이제 줄이자라는 어떤 전 세계적인 어떤 운동 무브먼트 같은 거잖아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탄소 중립이라는 게 어떤 뜻일까요? 자연적으로 나오는 탄소도 있고요. 또 우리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배출되는 탄소가 있거든요. 이러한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것만큼 마이너스로 없애줘야지, 그래서 0을 만들겠다라는 것이 탄소 중립이에요. 전 세계의 기상기후 과학자들이 모여있는 IPCC라는 유엔 산하의 협의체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앞으로 지구가 1.5도씨까지 오르는데 30년의 시간이 걸릴 거라 그랬어요. 그런데 최근에 발표된 6차 보고서에 의하면 그 시간이 10년 땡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20년밖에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20년이란 시간 동안에 탄소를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최소한 앞으로 10년 안에 우리가 배출하는 탄소의 양의 반 이상을 줄이지 않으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올 거라고 이 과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구가 아프다라는 걸 우리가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게 날씨의 변화인 것 같아요. 이 날씨의 변화가 다 모여서 평균을 낸 게 아주 긴 시간, 그걸 기후라고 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접하는 날씨를 한번 보면 올여름 어땠나요? 너무너무 더웠죠. 매일매일 최고 더운 최고치를 갱신했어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쿠웨이트 이런 나라는 비가 안 오니까 사막인데 완전 도시가 물에 잠기기도 했고요. 이렇게 뜨거워지니까 시베리아에는 동토층이라는 녹지 않는 땅이 있거든요. 근데 이 땅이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땅 속에 묻혀있는 이산화탄소나 메탄이 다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도 100년 동안 머물러 있을 건데 앞으로 땅 속에 묻혀있는 녀석들까지 다 나오는 거죠. 1918년도에 스페인 독감 기억나시죠? 스페인 독감 때문에 사망한 사람의 수는 5천만 명이에요. 대한민국의 인구만큼이 사망을 했는데요. 사람은 사망을 했지만 그 바이러스는 이 동토층에 다 묻혀있다 그래요. 녹으면 걔도 다 나오는 거죠. 미국 시카고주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50도였다고 하고요. 캘리포니아주는 6월 달에 온도가 48.9도, 거의 49도였다 그래요. 한쪽은 마이너스 50도, 한쪽은 50도. 이렇게 100도를 넘나드는 그동안은 상상할 수 없는 이런 기온의 차이들이 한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야기되는 이유는 온실가스가 배출되기 때문이고요. 이 우리가 배출시킨 온실가스는 한 번 나오면 100년 동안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산업화 이후로 누적된 게 계속 쌓이면서 지금 지구가 점점 너무 뜨거워지고 있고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지구가 폭발 위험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포함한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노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요즘 RE100이라는 재생에너지를 100% 사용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최근 이렇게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데 관심이 많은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경남 창원의 한 소주를 만드는 회사에서는요, 그 유리병을 세척하는데 태양광을 이용해서 그 끓인 물로 병을 세척하는 그러한 사례도 있고요. 결국은 기업 안에 모든 구성원들이 제대로 알아야 탄소 중립을 위한 활동들, 아이디어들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 안에서 이런 탄소 중립 또는 기후 위기의 이런 원인과 문제와 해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워크샵 등을 통해서 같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교육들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쉬운 건 이걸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에게 생애 주기가 있듯이 물건에도 생애 주기가 있거든요.
사람이 태어나고 성장하고 또 사망하게 되는 그런 전 과정처럼 물건도 탄생하고 그게 유통하고 내가 와서 나에게 와서 소비하고 폐기되는 그 전 과정이 있어요. 이 전 과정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보는 눈이 필요해요. 제품이 생산될 때 원료를 조금 쓰는 거, 그리고 그 생산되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조금 쓰는 거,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오는 수송 과정에서 저기 외국에서 오는 거랑 가까운 데서 오는 거랑 또 무엇을 이용해서 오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 과정에서 에너지 사용량이 달라질 거고요. 내가 사용할 때에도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게 있을 수 있고, 똑같은 물건이어도 에너지 조금 필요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는 내가 이용 방식에 따라서 에너지를 줄일 수도 있는 것도 있겠죠. 그렇게 내가 사용하는 방식도 있고요. 그 다음 그것이 결국은 버려지게 될 텐데 그 폐기하는 과정에서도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요. 이 전 과정을 생각하는 눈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앞단계는 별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마지막에 분리배출만 하면 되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앞에 엄청 많이 사고 그러면 엄청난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뒷단만 생각하는 거는 하수가 하는 일이에요. 앞부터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은 정말 꼭 필요한 것만 사고, 샀다면 오래 쓰고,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된다면 재활용이 될 수 있게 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기후 위기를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후 위기를 막고 탄소 중립을 향하는 에코라이프를 실천하는 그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게 이렇게 거창한 게 아니에요. 메일함을 정리하는 거, 내 핸드폰에 있는 많은 안 쓰는 앱들 정리하는 거, 이러한 것들이 많아질수록 데이터 센터가 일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엄청난 탄소를 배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단순한 삶, 필요 없는 거 지우고 필요 없는 거 안 사고 충동 구매하지 않고, 이왕이면 멀리서 오는 물건보다는 가까이에서 파는 물건을 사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실천들이고 그게 되게 중요한 시작입니다. 멀리 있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에코라이프 어떻게 하는 거예요? Best practice가 너무 많아요. 100가지, 1000가지 포기하고 싶어요. 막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쉽게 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월화수목금토일을 가지고 만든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화는 뭐예요? 불화, 에너지 절약. 수는 물수, 물절약. 목은 나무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일회용품 안 쓰기. 금은 세금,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분리배출을 잘해서 재활용하기. 토는 흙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땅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먹자, 이런 거고요. 일요일은 태양이잖아요. 빨래는 자연건조하고 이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기. 근데 월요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원래 막히는 월요일은 대중교통 이용하기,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제가 작사한 노래를 들으시면서 에코라이프 쉽다, 한 걸음씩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래 들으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여러분 안녕 부탁드려요.
세상을 바꾸는 즐거운 습관. 365 에코라이프.